혼자 한 달 정도 도쿄에 갔습니다. 출국장에 저밖에 없더라고요. 스근하게 잠 좀 잔다. 방금 팬티 보인 거 아니냐고요? 네, 맞아요. 이번 일본 브이로그도 너무너무 재밌어요. 다들 비행기에서 신발 벗으시는 거 알죠? 그리고 나리타 공항에서 마주한 것은
노리야! 안녕하세요, 노리씨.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다.
久しぶり、久しぶり。
내 일본인 친구 노리가 갑자기 마중을 나와줬다.
久しぶり、久しぶりです。久しぶりです。質問もあちゃったじゃん、ちょっと、
예쁘다. 너 예쁘다. 오카파 めっちゃ綺麗。
남자야 돼?
어떡해. お前もやる。
俺も縛る。
やると。
縛る、
縛る。개 이쁜데? 와, 私より可愛い. 아, 좌두인가? 좌두다.
우리 산 남자가 이거 가위 안 써도 다 이거
똥 싼 남자?
제가 돈 산 남자 やけど 오늘 세 번이나 샀어.
マジですごいね.
똥꼬가 今めちゃくちゃ 찢어서 めちゃくちゃ 진짜 めちゃくちゃ 똥꼬가.
내가 머물기로 한 동네까지 같이 가줬다.
왜 똑같이 한 게 웃기다.
저는 숙소 가기 전에 넷카페에 잠깐 갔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만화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들. 너무 조용해서 조용히 먹어야 돼요. 내 카페니까 컴퓨터도 썼어요. 굽은 등, 거북목, 허리 피세요.
아, 날씨 왜 이래. 오늘은 노리 머리 자르러 기다 지다.
미용실을 내가 예약해줬다. 씨발, 내가 머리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예약해줬다. 나 착하다. 약간 1인 맞춤 미용실인가? 그래서 우리밖에 없었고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 원숭이다.
<laughs>
노리 머리 해주신 애나 선생님이 성격이 너무 좋았다. 아이패드 보다가 선생님이랑 얘기하다가 깔깔깔깔깔 하더니 어느새 시간은 지나 있었고.
와, 너 머리 자른 거 멋있다. 아, 안경 벗어봐. 근데 안경 벗는 게 더 핫보인데?
아니야.
그래, 그게 와가마마시대. 내가 사진 좀 멋지게 찍어주겠다고 하니까 병신 같은 표정만 지어. 멋지게 찍어주겠다고 하니까 그런 걸 졸라 못해요. 그냥 병신입니다.
왠지 모르게 지쳐있는 좌도의 모습.
아니, 왜? 피곤해?
아니.
이분 지금 지 머리뽕에 취해 있음.
미야시타 파크에 왔는데요. 4ヶ月前に東京に来た。誰と？大学ノリと。キス에 왔는데요.
가게 이름 키스라서 저러는 거임.
이나카보이라서 이런 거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오마카세로 맡겨버린.
아, 오마카세 키스야?
気持ち悪い.
씨, 이게 뭐노? 씨발. 오, 돈 많아.
뭘 아시다. 또?
맛있는데?
大丈夫?
응. 나 이거 더 맛있다.
こっちがあんまり甘くない。
졸라 맛있다. 아, 다 먹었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어. 에? 키스.
그리고 나는 저녁을 얻어먹었다. 사시미! 어떠냐?
이것도 먹는 거야?
응.
여러분, 이 똥 같은 걸 먹으래요, 저한테. 진짜?
어, 진짜 먹어, 그거. 아, 그거 먹으면 안 되는데.
뭐 어쩌라고, 씨발로. 원숭이 꼬리는 노래. 노라면 원숭이, 원숭이 놀이.
殺そうか全然ウキウキはしたんで。
助けてくれ。 네가 너무 좋아. 네가 너무 좋아.
세탁기 돌리고 잘 잤다.
앞머리 노리한테 맡길게요. 大丈夫かな?
どんぐらい切る？
お前が勝手にやって。
オッケー。勝手に判断。こんぐらい。
맵다 무자비하게.
ウキ。こんぐらい？
大丈夫ですか？
아, 아니야.
쌍둥이 여동생 둘이나 있어서 잘라준 전적이 있다고 한다. 믿고 맡겨볼게.
もっと切る。
マジ？
완료.
これ좀 보자. 준비.
いいよ。
どんぐらい切る？
あー、いいよいいよいいよ。あ、目開いてないからもういいよ。
入ってないもんな。응.
님들 어때요? 잘 잘린 것 같나요? 노리가 제 앞머리 잘라줬어요. おすすめください。
골조 새끼 놀이가 추천하는 거는 이거죠.
아, 세븐스타즈かな? 난데.
Monday, Sunday, Tuesday, Wednesday.
어머나.
담배 자판기 미성년자도 이용할 수 있는 거야? 라고 물어보니까 어른만 받을 수 있는 타스포라는 카드를 찍은 뒤에 뽑을 수 있다고 한다. 에비스 가든으로 고고싱.
스카이라운지에 가요? 제가 가자고 해서 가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가자고 했어.
내가 가자고 했어.
내가 가자고 했어.
얘는 에비스에 이런 거 있는지 몰랐어요.
나 알고 있었어. 봐봐.
구라치지 마.
아씨, 개무서워, 씨.
고소공포증 있어요, 우리 노리 친구는. 저는 근데 높은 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미미 뭐야 뭐야 스트루.
전망대 도착.
아, 아데 나 개새끼다.
비비떼 씨. 그거 뭘 것 같아? 맞춰봐.
도쿄타워잖아.
아니야.
맞잖아.
도쿄 타워.
씨발 뭐지?
올해나 나발이.
<laughs> 나댄다. 이 새끼 나라에서 왔습니다.
씨, 아니, 나 도쿄에서 살았잖아.
6개월 살았습니다.
그래서 나 도쿄타워 내가 만든 거고,
또 나댑니다.
도쿄타워 내가 지은 거고 이름이.
입만 벌리면 날입니다.
거기 뭔지 알아? R.
아.
거기 왜 R인지 알아?
얘가 갖고 있는 알은 불알밖에 없습니다.
맞고 싶어?
어. <laughs> 그만 이 씨발놈아. 블랙맘바야? 야야야야. 뭐야, 맛있냐, 씨발놈아.
네? 맘바. 왜?
나라 망신 시키는 새끼. 코털 나와가지고.
흔하지 않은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laughs> 아, 재밌었다. 사진사님 사진 보내주세요. 둘 다 엘리베이터에서 웃음 찾기가 힘든 편.
옷도 혼밥하러 나가세요.
따란 따란.
우산 안 가져왔어? 옷도 뺐고 내 우산도 뺐고. 진짜 개더럽습니다. 왜 저렇게 먹는 걸까요?
모이지도 이때.
내 거라고.
여기까지 와 내가 왔는데 이런 거 씨발 한 입도 안 나눠주는 걸로 쳐 싸우고 싶냐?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너가 사준 거니까 이제 내 거지.
아, 이상한 데서 자존심을 부리네 이 새끼.
줘도 되니까 나는 딸기 먹.
야, 카메라 내리고 진짜 싸우자. 이거 너 코에 블랙헤드 같은데?
마.
일조양. 오, 間違いない. 이 새끼 <laughs> 다 쏙 빼서 주는 거 봐.
나 진짜 괜찮아.
코털 뽑고 있고 방금 코딱지 파서 나한테 이렇게 해서 튕겼음. 씨발 개새끼가. 아, 컨셉에 너무 충실한데? 와, 진짜 여기 코털 뭐야? 일단해 오마이.
왜? 미안.
야경 보러 왔는데 비 와서 뭐가 보이지는 않고. 하, 야, 이제 못 올까. 가자. 오늘 하루도 너무 잘 놀았다. 비가 조금 와서 우중충했지만 그래도 괜찮았다.
우대가
아니, 지랄하지 말고 빨리 먹어.